이제 우리가 이제 브레인스토밍을 할 차례예요. 근데 우선 앞에 제가 뭐 여러 가지 질문들하고 놔드렸어요. 일부러 처음부터 내년도 과제를 여기서 제목을 정하세요, 뭐 이러면 굉장히 난감하시잖아요. 그래서 시군과 충남연구원이 좀 협력할 수 있는 것들은 뭐가 있지? 그리고 우리 시군이 원래 가지고 있는 이슈는 뭐지? 근데 우리 시군은 지금은 이런 쪽으로 하고 있지만 앞으로 체육이나 문화 쪽을 좀 활성화시키고 싶은데, 혹은 뭐 키워드라든지 아젠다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. 혹은 박사님들하고 대화를 해보면 최근 국제나 국가나 도의 그 동향은 이쪽으로 돌아갑니다. 그래서 이 시군은 이렇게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. 서로 논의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내년도에 추진 과제를 조금 여기서 논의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. 다만 오늘 논의된 과제가 바로 확정되는 과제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오늘 논의를 해서 저희가 이렇게 그냥 놀게 이렇게 해드리진 않잖아요. 여기 <laughs> 이렇게 막 적도록 해놨어요. 그래서 왜 너무 힘들어하시는데 우리 공주팀장님. <laughs> 여기 이렇게 적으시면 요것들을 저희가 기록을 해서 시군에 다 이메일로 해드릴 거예요. 그래서 다른 시군은 뭘 발굴했는지 이런 것도 같이 보실 수 있고요. 좀 아이디어도 착안하실 수 있어요. 그걸 가지고 가셔서 각 시군에 돌아가셔서 시군의 실과의 수요도 다 받으셔서 저희가 전략과제 그 수요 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작성을 하셔서 저희하고 한 번 더 저희 여기 안에서 저희가 선정 절차를 거쳐서 먹거리를 좀 짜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먹거리의 그 크기에 따라서 출연금이나 여러 가지 것들도 같이 함께 논의하는 그런 자리도 갖도록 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안내해드리는 그 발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